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는사란입니다. 오늘 부업의 30초 소개예요. 오늘 부업의 키워드는 중국이지만 사실 한국어만 할 줄 알면 할 수 있는 부업입니다. 중국어랑 중국 아예 모르셔도 상관없어요. 이 부업의 소요 시간은요, 건당 40분 정도 소요되고요. 이렇게 40분 정도 투자해서 한 건을 완료하면 목표 금액은 건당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를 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업은 건당 40분, 하루에 최소 2건 이상씩 했을 때 월120만원 정도 벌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한번 실제로 얼마나 걸렸는지는 제가 해본 걸 토대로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부업의 난이도는요, 5점 만점 중에 하나, 둘, 셋, 4개, 4점입니다. 일단 별점에서 보셔도 아시겠지만 그렇게 쉽진 않아요. 특히 처음 하면 40분은 훨씬 더 걸립니다. 저도 40분 걸린다고 해서 해봤다가 일단 쭉 들어보시고요. 내가 했을 때 시간이 줄어들 것 같다는 분들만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과정을 봐볼게요. 이 부업의 과정은 총 3가지 과정을 거쳐요. 일단 첫 번째로 돈을 먼저 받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중국어를 지울 거예요. 중국어를 지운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그 자리에 한국어를 써줄 겁니다. 한국어를 쓴다. 이게 끝입니다. 오늘 부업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시간 낭비가 없어요. 돈을 받고 하는 거고요. 물론 처음에 연습을 해야 돈 받고 해줄 수 있겠죠. 그래서 연습하는 시간은 있겠지만 이런 연습 시간을 제외하면은 시간 낭비하는 게 없고요. 대신 처음 할 때는 개인마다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부업의 정확한 명칭은요, 상세 페이지 번역 부업입니다. 이 상세 페이지 번역 부업이 뭐냐면요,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이렇게 아래에 있는 페이지를 상세 페이지라고 합니다. 그 제품에 대한 상세 내용이 있다고 해서 상세 페이지죠. 이 제품을 판매할 때 이 페이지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 페이지가 어떻게 써져 있느냐에 따라 판매량이 결정되거든요. 근데 이 상세 페이지가 중국어로 되어 있는데 그거를 한국어로 번역해주는 부업입니다. 그럼 이런 걸 누가 맡기냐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의 쿠팡이나 이런 곳에서 판매하는 사람들 중 대부분은 제품을 중국에서 가져온 다음에 거기에 자신의 마진을 붙여서 판매합니다. 우리가 이런 거를 중국 사입이라고도 하는데요. 중국에서 물건을 사와서 우리나라에 올리는 거다 보니까 이런 분들의 목표는요, 그냥 많이 올리는 거예요. 이런 걸 대량 등록, 닥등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상품을 근데 많이 등록해야 된다는 건 그만큼 가능한 한 많은 상세 페이지가 필요하다는 말이겠죠. 근데 문제는 이런 상세 페이지를 일일이 다 만들 수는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은 기존에 있는 중국 상세 페이지를 활용합니다. 여기서 문제는 중국 상세 페이지는 중국어로 써져 있기 때문에 이걸 한국어로 바꿔야 하는데요. 우리는 이걸 대신해주고 돈을 받는 부업이에요. 그럼 바로 세 가지 단계를 바로 보겠습니다. 일단 아까 세 가지 단계 중 첫 번째 돈을 받는다였잖아요. 이 부분부터 볼게요. 돈을 받으려면 이걸 의뢰하는 사람을 찾아야 되겠죠. 가장 빠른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크몽과 오픈 채팅방입니다. 먼저 크몽에서 판매할 경우 단가를 알려드릴게요. 이건 한 분이 받고 있는 금액인데요. 금액은 상세 페이지 길이 기준으로 차이가 납니다. 제가 오늘 임의로 하나를 보여드릴 건데 대부분의 상세 페이지가 거의 가로 860픽셀 기준으로 세로가 최소 8000픽셀은 나오는데요. 그럼 중간 상품인 2만원 정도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분의 가격도 한번 볼게요. 여기는 세로값 5000픽셀 이하인 경우엔 15,000원이고요. 그 이상으로 갔을 경우에는 55,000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상세 페이지는 세로값이 길어질수록 페이지 길이에 따라 가격 측정이 돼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정도의 내용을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평균적으로 15,000원에서 2만원 정도 벌 수 있다는 걸 감안하시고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여기서 길이가 더 길어질 경우에는 돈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금액을 알았다면 이제 나에게 의뢰할 사람도 찾아야 되는데요. 일단 크몽에는 기존에 올려놓은 분과 비슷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크몽 말고 이 부업을 좀 더 빠르게 찾을 수 있는 오픈 채팅방 몇 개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여기 가셔서 의뢰를 받으시면 돼요. 먼저 카카오 오픈 채팅방 검색창에 들어가서 구매대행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 구매대행 관련 오픈 채팅방 리스트들이 나올 텐데요. 그 중에서도 보니까 중국 구매대행 오픈 채팅방을 세 군데 정도가 괜찮더라고요. 여기를 추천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중국, 일본 해외 구매대행 초보 교육방이고요. 두 번째는 중국 구매대행 쇼핑몰 소통 정보 공유방이고요. 세 번째는 중국 사이 판매자 모임방입니다. 이 세 가지 오픈 채팅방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까 확인해서 참여해 보시고요. 여기만 참여하는 것보다 여러 군데 알아보시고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입장하신 다음에 너무 개인 홍보만 하면 바로 광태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몇 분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는 분들이 거의 다 참여하시면 당연히 강퇴를 당할 확률이 높겠죠. 그러니까 바로 가서 절대 홍보하지 마시고 가서 대화를 하시고 정말 정보 공유를 하다가 상세 페이지 정보 부업을 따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돈을 받는다 부분이 해결됐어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가 돈을 받고 의뢰를 받았다 치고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 부업의 핵심은 제가 한 걸 잘 따라하면서 가능한 한 익숙해져서 빠르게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그러니까 집중해주세요. 일단 의뢰를 받게 되면 보통 번역할 상세 페이지가 있는 중국 사이트 링크를 받게 됩니다. 그럼 상세 페이지를 다운받아야 하는데요. 다운받기 위해서는 확장 프로그램 하나가 필요합니다. 이 확장 프로그램이라는 게 뭐냐면 사이트에서 보조해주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확장 프로그램은 웨일이나 크롬이라는 인터넷 창들을 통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런 웨일이나 크롬이 없는 분들은 이걸 다운받으신 다음에 해당 창을 켜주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웨일을 사용하기 때문에 웨일에서 구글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가장 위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 주세요. 상단 확장 프로그램 및 테마 검색이라고 적혀있는 검색창이 있을 텐데요. 이 검색창에 셀러라이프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웨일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확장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는데요. 브라우저 창 맨 위에 보시면 퍼즐 모양을 클릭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셀러라이프가 보이게 될 거고요. 옆에 고정 아이콘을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웨일이나 크롬을 킬 때마다 오른쪽 상단에 이 아이콘이 고정돼서 보일 거예요. 그럼 이제 상세 페이지를 다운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의뢰인한테 받은 이 중국 상품 사이트가 있을 거죠? 거기를 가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추가해놓은 셀러라이프 아이콘을 클릭해주시고요. 이미지 수집에 이미지 추출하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현재 보고 있는 페이지의 이미지를 한꺼번에 불러와 주게 되는데요. 이미지가 전체적으로 선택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전체 선택을 해제해 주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내가 사용할 상세 페이지 부분의 이미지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중간쯤에 보이는 선택 다운로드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내가 사용할 상세 페이지들 있죠? 그것만 클릭해서 다운받으시면 돼요. 이렇게 상세 페이지를 다운받았으면 이제 중국어를 지워줘야 됩니다. 직접 지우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툴을 이용할 거예요. 이번엔 이 중국어를 지우기 위해 다시 구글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Clean Up Pictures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이용 가격을 먼저 보시면 일단 무제한 이미지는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해상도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알려드린 대로 연습을 몇 개 해보시고요. 나중에 진짜로 돈을 받고 일을 한다면 그때 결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이 프로그램이랑 저랑 아예 관련이 없어요. 가끔 이런 걸 소개해드리면 제가 돈 받는다고 하시는데 저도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고요. 저한테 1원도 안 떨어지니까 진짜 하실 분들은 나중에 해보시고 그 다음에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비용은 지금 보니까 한 달에 11불 15,000원 정도인데요. 거의 상세 페이지 한 건 정도의 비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지금 당장 결제하지 마세요. 지금 결제하라고 알려드린 거 아니에요. 이 부업으로 나중에 최소 10만원 이상 벌 때 그때 이거 살까 말까 고민하세요. 이거 무료로도 지금 충분합니다. 아셨죠? 여튼 다시 홈으로 가겠습니다. 바로 딱 보이는 창 영역에서 이미지를 끌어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미지가 나오고 브러쉬로 지울 수 있는 영역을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중국어 부분을 이 브러쉬로 색칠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이제 중국어가 사라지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운로드를 해주면요. 이미지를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사진들도 모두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지우는 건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이렇게 지우면 이제 중국어가 다 없어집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거의 끝난 거예요. 이제 한국어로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중국 상품 사이트에 들어가서 상세 페이지 사이즈를 먼저 확인해 주겠습니다. 브라우저 맨 오른쪽 위에 보시면 카메라 아이콘 모양이 보일 텐데요. 선택해서 직접 설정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럼 상세 페이지 첫 이미지부터 스크롤을 해서 상세 이미지 끝까지를 내려주시면요. 대략적인 사이즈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확인해 보니까 788 곱하기 8000 정도가 나오네요. 근데 이 사이즈는 아마 각자 컴퓨터 보는 화면에 따라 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작업을 하실 때는 가로를 860픽셀로 통일해서 우리가 할 겁니다. 이건 어떻게 하는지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가로를 통일해서 할 거고요. 이제 한국어를 넣어볼게요. 구글에 미리캔버스를 검색해 주시면 되고요. 이 미리캔버스에 로그인을 한 다음에 디자인 만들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상단에 중간을 보시면 크기 조정이 보일 텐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로는 우리가 860 하기로 했죠. 860픽셀 사이즈 기준으로 작업을 해주시고요. 세로는 작업하면서 조정을 해주면 되지만 저는 일단 8000 기준으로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졌으면 이제 중국어를 지워서 가공한 이미지를 모두 불러온 다음에 여기에 이어 붙여줘야 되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한국어를 적을 거예요. 한국어를 일단 적으려면 아까 기존의 중국어를 번역을 해봐야 되잖아요. 무슨 말이었는지 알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아까 상세 페이지 다운받았던 그 링크에 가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이 파파고에선 이미지 번역을 해줘요. 그래서 여기서 번역한 내용을 확인하고 적으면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게 번역기가 한 거다 보니까 굉장히 좀 어색한 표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만 여러분들이 보시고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제가 한 것도 보면 협력이 강하여 쉽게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건 좀 어색하니까 쉽게 떨어지지 않는 강력한 고정력 이런 식으로 매끄럽게 수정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 수정했으면 이제 상세 페이지가 완료가 됩니다. 방금 제가 만들어본 상세 페이지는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제가 고정 댓글 남겨둘 테니까 보고 한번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습 삼아 해보시면 좋겠죠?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해서 상세 페이지 번역 부업을 알아봤는데요. 일단 이거 맡기 전에 꼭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 있잖아요. 이거를 중국 사입 사이트 가서 아무거나 고른 다음에 연습을 꼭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돈을 받으셔야 됩니다. 한 번도 안 해보시고 나서 하면은 굉장히 난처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 주시고요. 무엇보다 사람마다 이게 하는 시간이 굉장히 다를 수 있어요. 이걸 저희가 해봤는데 저희 팀원분 같은 경우는 원래 디자인을 하시던 분이라서 이 건당 40분이 안 걸렸는데 저는 40분 훨씬 더 넘게 걸렸어요. 그래서 추천드리자면 이거 처음 할 때 2시간 이상 걸리는 분들은 이 부업 추천하지 않습니다. 최저시급도 안 나와요. 다만 2시간 이내로 내가 할 수 있었다 그러면 좀 더 연습하면 시간이 단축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건당 40분 안에 하실 수 있고 그럼 나쁘지 않겠죠? 어쨌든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꼭 연습을 해보신 다음에 수익까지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또 새로운 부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